안녕하세요, 미스터 삐약이입니다. 삐약삐약. 자, 오늘 컨텐츠는 제가 속초에 왔습니다. 우와, 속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호텔 구경부터 시켜줄게요. 따다다다다 다라다다다. 일단은 침대부터가 아늑해 보이죠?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. 자, 두 번째는 이 식탁. 의자밖에 안 보이네. 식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일단은 변기도 있고요. 세면대도 있습니다. 안 보일 것 같으시지만. 그리고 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고 닫는 문보다 이렇게 스르륵 하고 닫히는 문이 좀 더 불편하긴 한데 뭐 그래도 속초 거기니까. 자, 그리고 제가 강릉에서 사온 젤리가 있거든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젤리. 이게 다 모양도 있고 맛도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릉 젤리 먹방. 샤인머스켓. 이게 또 동글동글하니까 샤인머스켓 같고요. 이게 잠깐만 MG가 있었습니다. 샤인머스켓 맛있다. 자, 두 번째는 딸기 맛. 맛있다. 아직 안 먹어봤는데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너무 가깝다. 반대쪽으로 뜯어야 되나 본데. 왜 안 뜯겨져? 아, 뜯겼다. 굉장히 좀 찐득찐득해요.
딸기맛 맛있네. 이게 젤라틴에 살짝 굳힌 맛. 다음은 리치입니다. 리치, 리치. 와, 그거 주스 같은 거에 보면은 약간 코코아 젤리 같은 게 있잖아요. 그 향기예요. 그 향기. 코코넛 젤리. 코코넛 맛은 좀 따로 있는데 코코넛 맛 젤리. 끈적끈적해. 근데 오늘은 먹방만 하고 끝날 것 같아요. 속초 먹방. 아우, 손이 미끄럽네. 손을 빨았더니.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. 딸기맛 젤리는 다 있을 수도 있는데 샤인머스켓이랑. 아, 초콜릿 비슷한 맛? 이라고 할까? 빨리 끝내죠. 이거는 다른 것과 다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? 쫀득쫀득하게라고 하기보다 살짝 단단해요. 코코넛. 자, 다음 거 가져올게요. 망고 맛입니다. MG. 아, 목이 걸렸어. 아직 안 먹었다. 침이 묻어가지고 잘 안 뜯기네. 망고 넘어갈게요. 이것도 좀 네모나니까 단단한 느낌이 있네. 자, 다음은 우리의 마지막 옥수수 젤리. 잉, 조금 5분밖에 안 됐는데 6분 찍겠다. 와, 옥수수, 삶은 옥수수 냄새가 나는데. 겉은 딱딱하고 안은 말랑말랑.
내 취향, 내 취향. 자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6분밖에 안 지났지만. 안녕.